계란찜 만들기 많이 어려우시죠? 우리가 계란찜에 도전합니다. 일단은 멸치 국물로,
멸치국물. 내가 아까 거기 야채 국물로 하라 그랬는데 우리 야채가 없기 때문에.
야채 국물이 없어서 멸치 국물로 이렇게 뚝배기에다가 물을 좀 예상보다 많이 넣고, 그리고 이렇게 계란을 풀어서 계란은 최대한 많이 풀고 거품이 날 때까지 신랑을 시켜서 많이 휘저게 하세요.
거품이 날 때까지.
그리고 나서 물이 끓으면 넣나요?
끝까지는 안 되냐, 대충 투하.
대충 물이 좀 됐다 싶은 감을 가지고 투하시킵니다.
이때 중요한 건 이렇게 넣고 얼마나 익었는지 모르잖아. 그러면 겉에가 살짝 익었을 때 5번 젓고, 그 다음에 좀 있다가 이렇게, 넣자마자 5번이다. 하나, 둘, 셋, 넷.
넣자마자 5번 저어주시고요.
물과 계란이 잘 섞일 수 있도록.
물과 계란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잘 저어주시고요.
그리고 좀 기다려. 이제 겉에가 익을 때까지.
그리고 겉에가 익을 때까지 좀 기다립니다. 순식간에 겉에가 익을 것 같은데요.
그리고 센 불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
그리고 센 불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.
겉에가 좀 익었다, 이렇게.
겉에가 좀 익어간 것 같아요.
그러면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정도?
겉에 좀 달라붙은 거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.
네, 이렇게 하고 이제 옅은 불로.
그 다음 약불로 모양이 좀 그럴듯하게 나오는데요.
아이고, 가스가 꺼졌네요.
불을 꺼먹어버렸네.
하고 가장 중요한 거, 뚜껑을 닫아야 돼.
가장 중요한 거는 뚜껑을 좀 닫고 있어야 된다는 거. 뚜껑이 없으니까 그냥 옆에 콩나물국 끓이고 있는 그 뚜껑을 했습니다. 이렇게 약한 불로 얼마나 하면 되죠?
거기서는 TV에서 2분.
TV에서는 2분이나, 자, 그럼 2분 후에 뵙겠습니다. 자, 뚜껑을 덮는 게 왜 좋을까요? 오, 넘친다. 뚜껑 한번 열어볼까요? 살짝 열어보세요. 오, 그럴듯한데. 뚜껑을 덮어서 속에까지 푹 익힌다라는 게 중요하답니다. 우와, 뽀글뽀글.
하나.
맛있는 계란찜이 완성됐어요.
축하드립니다. 성공하셨군요.
성공!
자, 성공적인 계란찜 한번 속에를 파보겠습니다. 속에는 아직 조금 물기가 있지만
아니야, 그래도 이거는 그냥
보통 이 정도 형성이 돼 있죠? 좀 더 익어야겠다.
아까 2분 해야 된댔잖아.
솔직히. 그러니까 2분이 좀 덜 됐네.
다시 갖고 가자.
조금 덜 익은 맛이 있어서 다시 하겠습니다. 여기서 휘저으면 안 돼?
그럼 이제 배려.
휘저으면 베린답니다. 다시 좀 더 할게요. 자, 좀 덜 익은 거를 다시 끓여왔어요. 왜 불을 빨리 껐냐고 잔소리를 듣고 <laughs> 그리고 얼른 가서 다시 끓여왔네요. 조금 더 익은 것 같은데, 하지만 그냥
역시 2분.
정말 마지막에 약불로 2분 정도를 끓인다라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탄내가 난다고 빨리 끄지 마시고 충분히
전혀 안 탔어. 먹어봐, 맛있다. 근데 좀 싱겁다.
저도 한번 먹어볼게요.